삼 다시 이십구 번 여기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 위에 있는 한 점 A, 그리고 얘를 x축에 평행하게 쭉 그어나가다 보면 y는 사의 x제곱 그래프와 만나는데 그 점을 B라고 하고 에이비의 길이가 이라고 하니까 여기 길이는 이인 거고, 또 이 점 B에서 y축에 평행하게 쭉 내려긋다 보면 또 원래 있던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와 만나는데 그 점을 C라고 할 때 이 비씨의 길이를 L이라고 한다. 사엘 세제곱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. 그러면 이 길이가 이인 거니까 어, 내가 길이를 구할 건 L이거든. 그래서 요 점의 y좌표들이 필요해서 요 점을 A라고 놓고 그로부터 이만큼 떨어져 있는 에이 마이너스 이라는 점에 있는 y좌표 A를 구해서 같다고 비교하고선 구하면 될 것 같아. 그러면 사에다가 A를 넣은 값은 이에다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제곱 한 거랑 똑같아서 얘는 밑을 좀 바꿔주면 이렇게 되어서 이에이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와 똑같고, 그러면 A가 <clears throat> 삼분의 이랑 똑같게 되네. 그러면 여기 있다. 사의 삼분의 이제곱 한 거, 요 B의 y좌표 거기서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제곱 이렇게 해주면 이게 L이겠지? 어, 얘를 좀 변형해보면 이의 삼분의 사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제곱이 될 텐데, 얘를 조금 바꿔보면 이의 삼분의 일제곱을 이렇게 바깥으로 묶게 되면 이의 일제곱 이렇게 둘이 더하면 삼분의 사제곱이 되는 거잖아. 그리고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제곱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지. 그럼 이 안에 있는 건 계산하면 이분의 삼인 거지. 그래서 아 이분의 이의 삼분의 일제곱 곱하기 이분의 삼, 요게 바로 L이구나. 그러면 사엘의 세제곱은 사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제곱 곱하기 이분의 삼을 세제곱하면 될 텐데, 얘 같은 경우는 사 곱하기 이렇게 곱하면 이 곱하기 얘는 세제곱하면 팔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이거 두 개가 팔이고 이거 팔이니까 약분해서 답이 이십칠이 나오네.